GM 시보레 볼트 2011년 초 출시. 미국 최대 자동차 업체 제너럴 모터스 GM가 사활을 걸고 개발 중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카 시보레 볼트의 본격 출시 시기가 빠르면 2010년 12월 이후가 될 전망이다. 지금까지 GM이 발표해온 양산 시점인 2010년 하반기보다는 좀 더 늦춰진다. 23일 현지 언론에 따르면 GM이 최근 미시간주의 플린트 생산 공장에 2억 5천만 달러를 투입해 시보레 볼트에 탑재되는 신형 1.4리터 직렬 4기통 엔진 제작을 위한 공장의 일부 라인 개조에 들어간다. 공장 라인 개조는 올 2.4분기부터 시작. 엔진의 본격적인 생산 시점은 2010년 12월이나 가능해져 시보레 볼트의 본격적인 생산은 그 이후가 될 예정이다. 볼트는 2007년 컨셉트카로 발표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카. 전장 4500mm 전폭 1800mm 전고 1430mm의 4도어 해치백에 1.4리터 전기모터, 리튬이온 전지 등을 탑재한다. 전기차 모드로 리터당 약 64km 주행할 수 있다는 게 최대 특징이다. GM은 지난 1월 초 볼트에 사용될 400파운드 리튬이온 배터리 팩 공급 업체로 한국의 LG화학을 선정한 바 있다.